프린지즘을 존버하기 시작한 지난 가을 이후 발렌타인과 고성한 스킵을 한 오늘까지 늘어난 학생부에 불이 들어오는 것을 거의 본 적이 없다. 이제 본격적인 가챠 꼴박을 앞둔 오늘, 바람소리와 스산한 빗소리가 집 창밖을 때린다. 북풍전야. 검후에서 바이럴을 하던 지금도 역바이럴을 하는 이들에게 메모를 하지 않았다. 가챠가 허접한지 내가 허접한지는 결과가 말해줄 것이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래, 처음엔 그럴 수 있어. 그래. 일단 10연이니까 그럴 수 있어. 내가 이날을 위해서 저건 내가 이날을 위해서 졸라게 존버를 하고 5만까지 모았다.
だって舐めないで。将来性はもの
더 이상 이런 핍박받는 생활을 할 수 없다. 내가 이날을 위해 갈 땐 가더라도 가야 되는 뽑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요질나게 모았는데 이런 모멸과 멸시를 당하며 살 수 없다. 들어가자. 어차피 2000장은 칠 수 있으니까 일단 뭐
必要なら私に任せてください。
평소보다 목소리 좀 더 크게 내고 싶었는데 집에 사람이 있어서 크게 낼 수가 없다. 이 정신없고 또 스킵해버리지 이것도. 그래서 뭐 30연까지 그럴 수 있어. 아, 애초에 뭐 모루가 가챠가 잘 뜨는 게임은 아니었으니 뭐 이럴 수 당연한 수준이고. 이제 정비석 빨리기 시작하는데 40연 일상이야 일상. 언제 난 이랬다고. 얼마 전에도 희말이 가챠 돌리는데 개복사고 왔는데 이럴 수 있지. 사실 모루가 뭔가 이성은 잘 뜨는 느낌이야. 뭐 모금 떴다고 뭐.
50연인가 지금? 들어가자. 50연, 50연, 50연 복사.
吉名学園給食部のジュリと言います。 お 腹が空いたらいつでも。
그럴 수 있지. 애초에서 1섭에서 가차 돌릴 때도 그건 이 30연에 스밀에 중복 한 번 나오고 그 뒤로 계속 안 나오고 복사했어. 뭐 딱히. 애초에 이 사람 올해는 가차 운이 개집 존망이라 딱히 뭐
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 いますか？
뜨면 뜨는 거고 말면 마는 거고.
私はすぐに駆けつけますよ。
확정적으로 2.5 수 있으니까 마음도 확실히 편하긴 한데. 70연 그럴 수 있어. 그래. 내가 이 게임이 한두 번 하는 그냥 일상이야. 받아들여라.
条件をクリアされました。
그럴 수 있다.
私たちの決起失敗を絆と成就し、証明することになるでしょう。
들어가자. 80연. 괜찮아. 신경 문자 많이 나오니까. 떴다. 일단 삼성 하나. 이게 누구 나올란가? 그래서 타점이 하나가 안 찍히는 느낌인데. 일단 삼성 하나. 누가 나올까요? 바로 나오면은 바로 끄고 이벤트 돌러가야지.
これからすっごく面白い。試練が怖い。
지금 여덟 번째도 나왔어. 이 뒤인데. 누구냐? 누구냐?
やっ先生。
그럴 수 있어. 아무튼 조각 주니까 그럴 수 있어.
上杉
굿. 80연에 마피 중복 한 장.
こんにちは、先生。
아무튼 좋다.
これからよろしく。
삼성 하나 나왔으니까 그래도 손해보는 느낌은 안 들어서. 오케이. 자, 들어가자. 90연. 들어가자. 90연, 90연, 90연. 뭐 예전에 이렇게 빠르게 안 입력했어도 여유롭게 적어도 됐었던 걸로 아는데.
会えて嬉しい。
뭔가 limit가 짧아진 느낌이 쌓이는데 시간이.
見せてあげ
폰에서 하는 것보단 더 잘 잡혀갖고 좋긴 한데. 하나 더 떴다. 한 장이 더 떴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항상 하나. 누구인가?
黒のセリカよ。あなたの物語。ごきげんよ
여기서 바로 뜨면은 바로 간다. 누구냐? 그럴 수 있다. 아무튼 이렇게 중복 한 장. 오히려 좋아. 조각작 해주면 되지. 오히려 좋아.
う。ベテラ学園。
사실 예전에 불인지심 1섭에서 할 때도 카드 천장 치고 나서 2부 한번 돌려나 보자 해서 10연 돌렸을 때 <laughs> 삼성 나오길래 설마 설마 했는데 히비키 나오고 110연 히비키 나오고 나서 뭐 그때 뭐 딱히 뭐 전무도 다른 줄 상관없어 그냥 모으는 식으로 뭐 나왔으니까 좋다 좋다 하긴 했고, 사실 그때 히비키 뜨길래 인권도 언젠가 통합되면 되는구나 하고 그때 스킵했었는데 그냥 그때 2000장 쳤어야 됐나 싶긴 하고, 그건 그거 120연. 아니 근데 한 서브는 1주년쯤에서 3%로 올랐는데 이거 뭘로 가차가 그런 게 있음. 이게 잘 뜰 때는 오지게 잘 뜨는데 안 뜰 때가 너무 안 떠갖고 제가 이게 3% 맞냐 싶다가도 이제 보면은 뜨는 거 보면 3% 체감 되는가 싶기도 하고. 근데 이번엔 또 모르겠어. 사실 두 장밖에 안 뜨긴 했는데 사실.
小さい子だって将来性はものすごいんだから。
근데 뭐 이 정도 돌려서 삼성 두 장 떴으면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140. 안 떴다.
이미 예상하고 일이었다. 예상하고 있는 일이었다 이거. 근데 이 정도까지만 봐도 솔직히 <laughs> 일서보단 잘 뜬 듯? 야, 일서브 하면서 가챠 가장 많이 조져봤던 게 3번 정도인데 미쿠 한 장 가챠 돌릴 때 170인가 그때 카린 한 장 나오고 중복 한 장 나오고 조졌고, 카에데 때 30연 스미레 한 장 나오고 조졌고, 얼마 전 히마리 돌렸는데 30연 이오리 중복 한 장 뜨고 아무것도 안 나왔고, 그때 심지어 3포였는데. 어? 떴다. 3나옴 한 장 떴냐 떴냐. 다섯 번째. 오케이. 지금 몇 연, 근데 지금 몇 연짜리 170인가 160인가 80? 몰라. 아무튼 중요한 거는 여기서 나오면은 바로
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
끄고 이벤트 밀러 가야지. 간다. 누구냐? 어? 어? 응? 아무튼 유절목 오히려 좋아. 아무튼 유절목이니까 감사히 받겠습니다. Good. 세리카, 유리카가 나왔어요. 같은 무녀복이긴 한디 좀 더 작은 무녀복이면 어디 갔나? 160이네. 아무튼 유절막 좋다. 아까 이렇게 나왔을 때 스샷 안 찍었나? 아무튼 이런 거. 170 간다. 가자. 170. 가자, 가자.
ヨセナ学園ごきげん
이게 지금 모아놓은 돌이 얼마 없었으면 개쫄리고 있었을 텐데.
はじめまして。
사실 2000장 찍고 생각하면은 쫄려야 되는 게 맞는데 왜 이렇게 편하게 돌리고 있냐. 쫄려야 되는 건데 보면. 180. 안 나왔다. 180 복사.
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バルキューレ警察学校のキリノです。皆さん、手を上に上げて本校の指示に従ってください。
슬슬 천장이 다 와가긴 한데 어차피 이로와도 뽑을 생각이었기 때문에 200은 안 나와도 계속 돌리긴 해야 돼. 190.
어? 삼성 떴다. 누구냐? 두 장, 두 장, 두 장, 두 장. 두 장 떴다. 근데 사실 두 장 떴어도 픽돌이 나온 적이 너무 많아갖고. 누가 나올란가? 누구냐? 어? 나왔다, 변신들아. 아하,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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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떴다. 떴구만. 나와버리고 말았어. 나왔구만. 아직 2000장도 생각하고 있었는데 나 1000장 안에 나와줘서 다행이라고 생각함. 오케이. Good. 하지만 아직 한 장이 남았는데 누구인가? 누구인가? 어? 잉? 뎃. 잉? 잉? 응? 뭐 잠깐만. 나 1섭에도 사사에 없음. 엄마. 뭐 나 1섭에도 없는 니 주점하고. 오, 감사합니다. 오, good. 오, 감사합니다. 오, 개굿이네. 오, 좋구요. 마지막 200연 들어가자. 어차피 1호화도 뽑아야 돼 이거. 들어가자. 너 뽑았으니까 됐어 난. 오케이. 깔끔하게 복사로 마무리. 오케이.
説明や解説が必要なら
오케이. 오케이, 깔끔하게 1000장으로 마무리. 솔직히 이 게임에서 이 정도면 굉장히 잘 뽑힌 거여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마무리했구만. 든 오랜 존버 끝에 무사히 구출 완료. 나는 그럼 이제 이벤트 밀러 간다. 안녕. 아, 뽑았다. 씨. 아. 그래서 누가 허접하냐고 하면은 일단 가챠게임 인생 갈아넣는 내가 존나 허접한 게 아닐까.